근데 이거를 이렇게 <laughs> 가로로 해야 돼? 뭐.
안녕, 안녕. Hi everyone. Hello, hello. Hi, H I, hi. 안녕, 안녕. 아이고, 아이고,
지성아 뺏어.
됐을까?
어, 뺏어.
아이.
가자.
아니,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
귀에 여드름 나는 거야. 귀 여드름.
어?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
근데 이거 세로로 보시니까.
이렇게 하자.
안녕.
Hallo, ich bin Renjun.
안녕.
Ich freue mich, dass ich in Deutschland bin.
Hey everyone. What's up?
Ich liebe euch.
안녕.
It's nice to see you guys there.
그래요. 어.
안녕.
Thank you for having us.
야, 근데
Nice to meet you.
이거를 이렇게 들고 하는 사람이 있나요?
Nice to meet you too.
Thank you.
아니 뭐
See you
How are you?
어떻게?
tomorrow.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too. Thank you.
Have a good day.
Okay. What are you going to do?
Have
여기 들어.
What are you going to do, Mr.
나 놀랬지.
됐네.
Wow.
어우, 됐다.
Wow.
Mr. Huang?
Mr. Taxi.
네, 여러분들.
각도가 안 나와.
What are you going to do, Mr.
아 그래?
Huang?
네, 카메라 조정 중.
좀만 기다렸어요. 됐다. 아, 예. 움직이지 마.
이거 아니면 세워놓을 거야 우리?
이거를 이렇게 좀 빼 위로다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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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것 같아.
짜자자자자.
됐어.
How are you?
이러면 그냥 혼자만 나오는데?
Fine, thank you, and you? I'm fine too.
근데 아, 아니면은 이렇게 어차피 다 안 나와가지고 들면서 이렇게 한번.
뭐야?
이거를 가로로 바꿀 수가 있나? 근데 이 가로가
못 바꿔.
가로로 바꿀 수 있는데
안 돼, 안 되지?
스타일가 가로가 아니야.
그럼 가로로 해 그냥.
아니 가로로가 안 된대.
아니 그냥 가로로 하면 돼.
세로로 하라고.
세로로 하자.
그냥 가로.
근데 우리 계속 가로로 했어.
근데 지금 옆에 다 안 나와.
그냥 가로로 해.
다 보여.
지성이가 안 보여.
지성 철러가 안 나와.
지성이 일로 앉아봐. 아, 지성이 일로 와봐.
네, 형이 형.
아, 일로 와봐. 가운데로 좀 껴봐.
나 껴끼기 싫어.
아, 빨리 빨리 빨리. 5초 안에 안 오면 바보. 빨리 와. 옳지.
쟤네 왜 저래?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요. 네, 여러분들, 저희가 프랑크푸르트에서 저희가 공연을 다 마치고
아, 한 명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약간 이거 3, 3, 2.
진짜 이거 멘트 자리인데.
지금 대기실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시즈니들 봐서 너무 좋았어요.
시즈니뿐만 아니라 이제 모두가 코로나 이후로 함성 소리를 제일 크게 들을 수 있는 날이었기 때문에.
오늘 뭐 공연장에 오신 분도 있겠지만은 안 오신 분들한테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 진짜로.
근데 혹시 화면에 좀 나와 주실래요?
얼굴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진짜 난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화면에서 나와주세요, 지성 씨.
<laughs> 화면에서 나와 주세요?
화면 그냥 나와. <laughs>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큰 함성을 들어가지고.
너 잘 안 보여.
너무너무 재밌었던 공연이었습니다.
Everyone, last song, beatbox.
함성
Let's go.
네.
함성 때문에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정말 마지막 곡을 못했어요.
Beatbox.
아까 천러가 말한 것과 같이 저희가 5월 30일 날 저희가 마지막 곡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맞아요.
재미없었어?
빅박.
아니 좋았어. 진짜 좋았어.
되게 신박해서.
나쁘지 않지.
진심 좋았어.
네.
아, 아직 공연이 안 끝난 거야,
나는
네,
그렇게.
진짜로 좋았어.
아,
우리 아직 우리 앵콜 무대 5월 30일.
아직 여러분 공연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네, 5월 30일까지 기다려 주시다가 딱 저희의 비트박스가 나오면 그때도 아주 정말
네.
진심 런쥔 씨도
그 큰 함성 소리로 들어주셨으면.
이 타이틀 제일 좋았다고 하시고 천러 씨도 이
진짜 제일 좋았어요.
네.
타이틀 제일 좋았다고 하셨더라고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
노래가.
지금이 이제 독일 여기 프랑크푸르트 시간으로 11시 48분이고 아마
저녁 11시 48분입니다.
아 그쵸.
밤이네요, 밤.
근데 한국 시간이 몇 시죠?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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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지금 7시쯤 돼갈 거예요.
6시 48분.
아, 6시 48분이니까 7시쯤 돼가는데. 네. 설마 이 알람 때문에 깨신 분 있다면
뭐 깼으면 봐야죠 뭐.
네.
깼으면 우리랑 함께 있어요.
불안해.
네, 깼으면 저희랑
네.
어차피 일요일이니까.
같이 놀아요.
이마크 씨 금방 저희한테 문자로 여기 차 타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자면 안 돼요?
차?
차 타고 있다.
아, 그래.
아, 어디로 이동 중인가 봐요.
아, 스케줄?
몰라요. 오늘 일본 가는 건가?
아, 아니, 맞나?
모르겠네요. 스케줄 좀 모르겠네요.
모르겠다. 지금 약간 저희는
이마크 씨 들어오셨네?
아이고!
어디야?
근데 이마크 씨 지금 라이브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아.
들어왔네.
Give it up for NCT Dream, yeah!
아이, 마크형.
아우.
이마크 씨, 언제 또 그렇게 또 들어오셨어요? 네?
아이고.
들어오셨으면은 라이브 참가 좀 하실래요?
안 돼, 지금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마크도 닥터 스트레인지 2 봤는데.
스포지 마.
알았어.
저 아직 안 했어요.
하트, 초록색 하트.
아니 사실 저희가 시차 적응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스포 너무.
네.
나도 그 생각, 나도 지금 그거 생각했는데.
왜?
나도.
시차 적응을 잘했다고 했는데 지금 딱 공연 끝나고 나니까 이제
딱 일어날 타이밍.
아.
졸리기 시작하네요. <laughs>
사실
재민 씨, 아이고.
재민씨 아이고.
어제 진짜 일부러 늦게 잤네요.
네?
눈 진짜 감기는 거 떠가면서 일부러 늦게 잤거든요.
일부러 늦게 잤다고? 1시 반에 잤잖아.
늦게 잔 거죠.
그게 늦게 잔 거야?
원래는 진짜 빨리 잘 뻔했어.
근데 진짜 너 얼굴 계속 반 갈라져.
아, 너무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저부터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런쥔한테 기대해.
대헷. 네.
어?
응? 뭐야?
대헷.
뭐야?
Love today. 네, 오늘 정말 오신 분들 정말 최고였어요, 오늘. 오늘 진짜 오랜만에 그 인이어를 뚫고 들어오는 그 함성 소리를 느꼈기 때문에
맞아.
맞아요.
아, 그게 진짜 대박이야.
박자 놓칠 뻔했어.
네.
<laughs> 나도
진짜 위험했어요.
진짜 박자 놓칠 뻔했어.
아니, 그것보다 사실 독일에서 처음으로 하는 공연인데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함성 질러주셔서 너무 고마웠는데 사실 진짜 여러 나라에 가서 다시 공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진짜로. 맞아요.
너 뭐
할 거예요?
아, 까먹었어.
해야죠. 할 거예요.
전 세계에 있는 시즈니 만나러 가고 싶네요.
아니 근데 아 뭐지?
갈걸요?
아니, 갈 거라는 게 알아. 공지 떴어, 우리.
아니, 가긴 가는데
어딜 갈지 모르니까.
뜬 게 있고 안 뜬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직 저희도 몰라요 어디가 할지.
어디 갈지 모르니까. <laughs>
뜬 거 많아. 다 떴어, 거의. 나 봤어, 이미.
아니,
천러야.
그 얘기가 아니잖아.
그 얘기 아니야? 알았어.
아이고.
아무튼 아까 까먹었어.
아, 진짜.
아, 까먹었어.
아까
아, 까먹었어.
근데 아 궁금하다. 이게 방송이 아마 5월 28일일 건데 그때까지 지금 한 12일 정도 남았거든요.
Oh my god.
네.
아, 입이 근질근질하네요.
방송 <clears throat> 오늘 한 방송.
긁어야겠어요.
그러면은 딱 이틀 뒤면은 또 우리 비트박스가 나오네요.
그쵸?
아주 그냥 연속으로 계속 나올
그러네.
네, 우리 시즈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겠네요.
거니까.
이 무대에서도 비트박스 너무 해보고 싶었어.
우리 복근이네.
아, 배고파.
오늘 무대에서 스포 하려 했는데 진짜 열심히 참았잖아.
네. 아,
칭찬해주세요.
아!
할 거 했네. 그 뭐지? 질문 봐봐요. 그 말풍선 눌러봐요. 물음표 돼 있는 거. 저기 있는 거.
물음표? 밑에 거.
얍, 얍, 얍.
아직 질문이 없습니다.
질문이 없어.
아야야야, 가만히 있으면 돼 이거.
아, 기다려야 돼.
나이스, 됐어.
그게 뭐야?
영어로 해요.
내리면서 봐주세요. 그거 내릴 수 있어요. 그다음
How's Germany?
와, so beautiful.
That was so beautiful.
So beautiful.
Amazing.
Amazing.
진짜 좋아요.
제 인스타그램에
Incredible.
Incredible.
그 막 성당이랑 막 강 예쁜 거 다 찍어놨으니까요.
Incredible.
런쥔 사진 다 제가 찍어줬어요.
그 천러가 찍었어요.
나 솔직히 말하면 나 처음에 진짜 귀찮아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귀찮아요.
아, 네. 포토그래퍼.
그래서 찍어줬어.
되게 잘 찍어줬어.
잘 나왔으니까.
아, 뭐 이 얘기 해도 되겠죠? 어제 약간 잠깐 구경한 거?
음.
그쵸?
Yesterday I walked
위, 위.
a street around in a street
프랑크푸르트.
Street around street?
in Frankfurt.
네, 제가 통역해 드릴게요.
It was so nice.
네,
왜요?
재민이 많이 힘들어요 지금?
어제 다 같이 저녁에 도착해서 시간이 조금 남아서 다 같이 산책 가고 뭐 밥 먹으러 나갔었는데, 예.
할 수 있다. 따로따로 갔어 우리.
맞아. 나 런쥔이랑 내가 제 친구가 어떤 식당을 예약해줬어요.
맛있는 레스토랑 갔어.
그래서 런쥔이랑 같이 갔어.
근데 거기가 몇몇 그 인원이 다 못 들어가서 저희는 따로따로 찢어져서 갔다 왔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인원 제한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런쥔 씨를 뽑았어요. 그래서 같이 갔어.
맞아요.
영광스러워.
나 원래 같이 가려 했었는데. 그러니까 나도 같이 가려 했었는데
진짜 짜증날라 그래.
이제 그 얘기 해?
내가
진짜 꺼내지 마. 짜증날라 그래.
어떤 상황인 줄 알았어 우리?
아니 왜?
우리가 나가려면은
난
아니 솔직히 원래 그냥 우리 둘이 간 거였잖아.
굉장히
그래서 네가 우리 단톡방에서 나 배고픈데 그래서 우리 이미 갈라 했어. 모든 분들 우리 나가게 도와주려고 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탔는데 너가 전화 내가 아, 너도 밥 먹을래?
다 준비 다 도와주려고.
그래서 전화 왔지. 너 먹을 거야? 그래서 어. 그래, 잠깐만요. 지성이 먹는데요. 그래서 너 지금 가려면 빨리 나와.
아,
근데 안 나왔어.
근데 내가 왜 그랬냐면 난 진짜 그때 너무 배고팠어. 너무 배고팠는데
내가
비겁한 변명입니다.
갑자기 천러가 산책을 간다는 거야.
아니 산책하고 왜냐면 예약 시간이 10시니까.
아, 난 그래서 그것도 난 몰랐지. 아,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그래가지고 산책 간다는 얘기 듣고 아, 난 진짜 바로 밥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아, 그냥 그럼 안 갈게 하더니 되게 네.
괜찮아요, 지성 씨.
런쥔 looks so handsome.
아이가
In short haircut. Yeah, so sexy and beautiful and handsome guy.
네.
네, 오늘 그래서 그거 누구였지? Tough guy?
하늘 아래.
네?
Who is tough guy?
나래요.
<laughs>
<laughs> 형들이 나래요.
부부부 부부부.
처음 들어봤어.
Andy, tough guy.
Jisung is tough guy.
Andy is tough guy.
Andy? Andy Park.
Andy Park.
네, 앤디 파크.
인디펄. 아, 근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안 돼.
왜요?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얘기해봐.
불안불안해, 지금.
아, 근데 이거
어, 왜요?
허락 맡을게요.
어, 아니, 일단 그거는 우리가 아직 모르는 정보니까.
아, 얘기해도 돼. 얘기해도 돼.
아,
공개됐는지, 공개됐어?
그게 뭐 어때?
공개는 아닌데 맞아.
그게 뭐 어때?
그러니까 공개가 안 됐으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뭐 어때?
오케이.
뭔데?
아니, 나 뭔지를 모르니까.
아무튼 일단 다른 분들에 관한 얘기여가지고 우리가 함부로 여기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분.
그치. 그렇긴 해.
<laughs> 다른 분들?
아, 알려줘?
아니, 뭔데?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어?
봐봐. 뭔데? 아니, 나 한 번만 알려줘.
우리끼리만 알 거예요, 여러분.
아니, 뭔데? 아니, 나 좀 알려줘.
이거 약간 말 안 될 수도 있어.
아니, 말해봐.
아하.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얘기해도
그럴 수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되지 않아?
있지.
그건 뭐 어때?
아, 근데 만약에 그분이 공개되는 걸 원치 않았었어.
아,
아, 그치, 그치, 그러면 안 되지.
아, 네,
그러면 지성이가
그러면 아닌 거지.
그건 뭐
조금.
어, 안 돼, 안 돼요.
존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성이가
물어보고 얘기해, 그러면은.
지금 물어볼까?
지금?
아, 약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Guys, so hot, yeah.
Yeah.
덥대요.
어, 뭐야?
우리 더워요? Guys so hot.
와.
Yo, yo, yo.
여러분 뭐 독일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나요?
지성, can you
Feel good.
<laughs> 같이 알아가요.
지성, can you repeat 299792 per second, please?
Heart.
아, 들어와서네.
2 2 9 9 7 9 2 per second.
약간 장르가 달라졌는데요?
2 9 9.
난?
Yeah, I love you too so much.
아니 이거 녹음할 때 진짜 진짜 약간 보통 잘했다는 걸 찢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난 이거는 잘한 느낌으로 찢은 게 아니라 진짜 목을 찢었어. 진짜 마크 형이 얼마나 세게 했는지 알겠더라고.
Yeah, Jimin looks so fresh and fresh. Yes, hey.
약간 좀
Hey, yo, what's up? Wow.
재민이 형.
Wow. Green heart. <laughs> Green heart.
나 한번 질문 좀 더 보고 싶어요.
거치가 안 되네?
<laughs>
어? Can you say ice cream?
Ice cream?
저 방금 그거 한의원 주사였어.
와, 아이스크림 진짜 오랜만이다.
침이야, 침.
이런 거 누르면 이렇게 봐봐요. 이게 떠. 이 팬분들도 뜨는 거야, 이게. 우리가 어떤 질문에 대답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
How's Germany? 네, Germany 어떠신가요?
Amazing.
예뻐요, 진짜
솔직히 나 진짜 나중에 또 여행 가고 싶어요.
맞아. 되게 날씨도 좋고, 일단 그 약간 걸어 다니는 맛이 있었어.
예뻐.
맞아.
그리고 되게 사람분들이 되게 다 친절해서
이거 어디야?
되게 뭔가
되게 재밌게 그렸어.
잠깐만. 되게 여유로운 거리 였던 것
맞아. 되게 평화로웠어.
아! 나 어제 런쥔이랑 같이 밖에 있었다가 어떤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오신 거야.
I love you. You're the cutest boy.
맞아.
내 얘기 알려줬지 않았어?
아.
어떤 아저씨가
오셨는데
알려드려.
오셨는데
영어를 못 하셔요, 아저씨가. 근데 저희가 독일어를 못 하잖아요.
저희도 근데 어쨌든 사람과 사람 말로 안 해도 소통이 되더라고.
소통.
뭐 그래서 탁구 얘기했다며.
탁구 얘기했어요.
맞아, 탁구 얘기하고.
저한테 그 진짜 유명한 선수분 그 마롱라고 진짜 멋있는 탁구 선수인데 너무 멋있다고 나한테 얘기했는데 그래서 나도 그 독일에서 진짜 유명하신 탁구 선수도 한 명 계시거든.
응. 얘기하면서 또 이제 얘기하고 그치.
그래서 이거 얘기하면서 통했어. 티모 뭐 그분 마롱 <laughs> 이랬어요.
같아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나 렌즈 좀 빼고 와야 되나? 나 지금 약간 눈이
렌즈 끼고 있어.
갔다 갔다 얼른 갔다.
괜찮아. 아, 근데 지금 밖에 약간 불빛인가?
나 세 번 했어요.
We proud of you.
아,
아침 같아.
근데 여기는 그 얘기 들어보니까 그 9시까지 9시에 해가
Let me see a corner.
해가 밝아.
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제 사진 많이 찍었어.
그래서 어제 나 그 식당에서 그 해 떨어지는 거 보면서 밥 먹었어.
아, 진짜 예뻤는데.
So beautiful.
Sunset.
그리고 어제
Beautiful life.
Sunset.
그 먹은 저녁 그 생선 너무 맛있어. 나 아까 웨이보에 올렸거든요.
Rise.
그 생선 너무 맛있었어.
Bang.
진짜 짜증날라 그래. 너무 맛있어.
네, 한국에 계신 시즈니 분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는 라이브가 좀 새로울 것 같긴 하네요.
그쵸.
Jimin, you are so beautiful.
조식을 먹으세요.
Yeah, I'm beautiful.
아침밥. 나 오늘이지.
Yeah, I'm so beautiful.
아침 7시 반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었어요.
한 명만 얘기하실게요.
네, 오디오 물리지 않을게요.
자, 한 명만 해.
제가 일어나서 딱 진짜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일어나서 매니저 형한테 우리 여기 호텔에서 조식 먹을 수 있어요? 했는데 대답이 없어. 그래서 어? 아직 자고 있나 봐. 그래서 나 그냥 내려갔어. 조식 먹으러 갔어. 찾아보고. 그래서 식당 갔는데 그 매니저 형 맛있게 밥 먹고 있었더라고요.
아.
그래야지 뭐.
아이고, 우리 천러 또 질투하네.
<laughs>
자기 안 꼈어요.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도 쉬어야지. 맨날 우리 연락 볼 수 없지.
Come to Brazil.
이해합니다.
오, 브라질 댓글이 많아요. 브라질 꼭 갈게요. 옛날에 저희 2019년 때였나? 칠레 갔었었는데 그때 이제 남미 쪽에 처음으로 갔었었는데 나중에 이제 브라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긴
Are you sleepy? Yeah, I'm sleepy.
사실 여기 시간으로는 지금이 12시?
네.
Yeah.
밤 12시입니다.
맞습니다.
I love you guys.
12시 늦었네.
미국
I love you too.
나 자야겠다.
와주세요. 미국도.
Beautiful life.
저희가 근데 사실
지성이가 안 나오잖아. 살짝 돌릴게요. 절로도 좀 들어오고.
저희가 왜 지금 라이브를 켰냐면
<laughs> 이제 설명해. <laughs>
그냥 솔직히 별 이유 없이 크긴 했는데 마침 이제 관객들이 정말 많이 계셨는데 관객들이 이제 다 한꺼번에 빠져나가시면 인파 엄청 몰리잖아요.
이제 설명하는 거야?
그 경기장 바깥에도. 그래가지고 네, 조금 기다렸다 나가라고 해서 한번 그럴 김에 한번 켜볼까 해서 켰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이제 메이크업을
지성이 머리 산발됐네.
네.
좀 지워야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오늘 독일 공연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간지러워.
항상 저희는 우리 시즈니들 만나는 거를 정말 원하고 정말 바라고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저희 딱 공연한다고 하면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즐겨 봅시다, 여러분들.
네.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만 take some rest를 하러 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노 씨 멘탈 나가셨네.
네, 우리 제노 아주 오늘 옷 벗는 퍼포먼스 아주
모두가 얼굴이 나오기 위한.
너무너무 수고했어.
멋있었어요.
잘 벗었어.
Yes. Well done.
예쁘게 타이밍
우리 이제 독일이랑
Well done.
좋게 멋있게 벗었어.
많이 많이 찾아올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기 혹시 초점이 이쪽으로밖에 안 가니까 저기요, 일로 오세요.
네.
다시 앉으세요.
아니, 저 댓글이 얼굴 가린대요.
초점이 있어.
아, 그래요?
정확히.
아, 뭐 어쩔 수 없네.
난 여기가 가리지.
네, 지금 제노와 포커스 되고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나갔다 올게요.
아니 근데 이러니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런 게 있어.
뭔가 형 머리가 합성된 것 같아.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얼른 이제 good morning이고, 이제 지금 Germany에 계신 분들은 good
합성된 느낌이야. 여기 good
Good night.
night이에요.
night이고.
그건 나이지.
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수고 많았고 이제 저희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See you guys.
안녕, 다음에 봐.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